6월의 공모주 청약 일정 중 유일하게 남아있던 에브리봇의 일정이 7월로 변경되었습니다. 기대했던 실권 예정주들도 실권 물량이 안 나오고 갑자기 6월 말이 한가해졌습니다. 에브리봇의 청약은 7월 19일과 20일로 환불은 2일 만인 22일입니다. 공모가 확정은 7월 16일입니다. 7월 19일과 20일에는 이미 두 종목 플래티어와 브레인즈 컴퍼니가 겹쳐 있는데요. 에브리봇까지 이 기간에 끼어들었네요. 요즘 워낙 자주 일정이 바뀌는 상황이어서 뭔가 또 변화가 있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세 종목의 일정이 겹치는 흔치 않은 상황입니다. 희망 공모가는 변함없이 32,600원에서 36,700원입니다. 6월 21일 코넥스 종가는 40,200원입니다. 공모가 상단 기준 차이가 겨우 3,500원밖에 나지 않는 상황입니다. 주관사 NH투자증권으로 청약 전날까지 계좌 개설이 완료돼야 하고 7월 일정 연기로 청약 최고 한도가 달라졌습니다. 총 공모 주식수는 112만 주로 신주 모집이 75%인 84만 주, 구주 매출이 25%인 28만 주입니다. 일반 청약 물량은 구주 매출과 같은 숫자인 28만 주입니다. 상장일 유통가능 물량은 34.69%로 코넥스 이전 상장 종목치고는 많지 않은 편입니다. NH투자증권 온라인 자격 100% 기준 청약 최고 한도는 11,200주입니다. 균등 물량은 14만 주로 균등으로는 한 주 정도 배정 예상입니다. 문제는 공모가인데요. 크래프톤이 공모가를 높이기 위해 월트 디즈니를 끌고 오더니 여기는 또 시가총액이 14조 원인 중국 최대의 로봇 청소기 기업 로보락을 끌어들였습니다. 로보락의 PER 57.7배를 반영하다 보니 에브리봇의 적용 PER이 22.1배로 높아졌습니다. 로보락을 제외하면 에브리봇의 적용 PER은 16.15배로 낮아집니다. 이렇게 낮아진 PER을 적용하면 에브리봇의 적정 공모가는 얼마가 될까요? 왼쪽 밑줄의 공모가는 에브리봇 증권신고서에 기재되어 있는 금액이고 오른쪽은 제가 계산한 적정 공모가입니다. 먼저 왼쪽의 적용 순이익은 20년 2분기부터 21년 1분기까지 순이익 합계 132억 원이고 주당 평가액은 PER 22.1배를 적용한 금액으로 여기에 할인율 22.7%에서 31.4%를 적용해 산출해낸 공모가가 바로 회사가 제시한 희망 공모가 3만원대 금액입니다. 오른쪽은 같은 조건에다가 로보락을 제외한 6개 비교 기업의 PER 평균 16.15배를 적용한 주당 평가액 34,590원에 동일한 할인율을 적용해 2만원대 금액 23,739원에서 26,740원의 적정 공모가를 산출해냈습니다. 요즘과 같은 공모가 고공행진은 공모주 시장의 과열로 빚어지는 현상입니다. 공모가가 높아질수록 유통시장 참가자는 먹을 것이 사라집니다. 하지만 여전히 공모주 시장은 매력적인 투자처입니다. 일단 투자자 입장에서는 눈높이를 낮추고 투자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